안녕하세요. 탈미드입니다. 이번 시간엔 To be like Moses, 모세처럼 되는 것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이전 Asia Differs, 아시아 세계는 뭔가 다른 세계와 다르다라는 영상을 꼭 보고 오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내용이 이어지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인데요. 보시면요. The subject of this section is an aesthetic interpretation to the verse of Samuel 2nd, chapter 14, verses 14, according to the principle that was explained in the preceding section about the difference between Asiya and the worlds above it. 이번 섹션의 주제는 신비로운 해석을 담고 있습니다. 이 해석은 특별히 성경 사무엘 하 14장 14절에 나오는 구절에 대한 것인데요. 이 구절에서 나오는 원리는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아시아계가 다른 세계들과 다르다라는 그 이야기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The following is the aesthetic meaning of the verse. 자, 그러면 신비로운 해석이 이루어지는 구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14장 14절을 보시면 God spares no one he considers thoughts so that no one be banished from him. 하나님께서는 누구도 버리시지 않습니다. 그분께서는 생각을 품으시어 누구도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지지 않도록 하십니다. 그러니까 버리지 않는다는 것이 중요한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버리다라고 여기서 번역한 이사라는 것은 이제 나사라는 동사인데요. 보통 나사는 이제 뭔가 끌고 가다, 가지고 가다, 혹은 어떨 경우에는 이제 뭔가 발표하다 혹은 연설을 하다 할 때도 사용되는 동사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버리다, 뭔가 남기고 떠나다라는 의미로 사용했고요. 미완료형으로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no one, 여기서 이제 no one 할 때 one이라고 썼죠. 이게 no는 이제 부정사인데 부정사는 이제 히브리어 로를 쓰고 있고요. 라메드 알레프를 쓰고 있고요. 그거와 별개로 이제 one이라고 해석된 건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제 네페쉬를 사용하고 있는데 히브리어 성경 보시면 아시다시피 사람이라는 단어는 뭐 이쉬 혹은 아담이라는 단어 외에도 이제 사람을 셈할 때 네페쉬라는 단어도 사용합니다. 근데 이 네페쉬를 굳이 사용했다는 점에서 카발라 학자들 눈에는 이중적인 의미로 해석될 수 있겠죠. 아마 그 이야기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These considerations that no one be banished are only for the sake of the nefesh. 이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시는 그 깊은 의미는 오직 네페시를 위한 것입니다. 즉 다섯 개의 영혼들 가운데 나라히 가운데 네페시를 위한 것이라는 거죠. Since 그 이유는 the nefesh is in Asiya and thus because of the klipot there in danger of being banished from him. 네시아, 여기서 네페시라는 것은 이제 general한 네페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general 네페시는 아시아 세계의 영혼을 네페시라고 우리가 일컫죠. 근데 이 아시아 세계는 다른 예찌라, 브리아, 아찔루트 세계와 다르게 우리의 세계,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세계를 포함하는 가장 이제 어둠의 세력에게 가장 가까이 붙어 있는 영적인 세계를 이제 아시아라고 부릅니다. 그 말은 어둠의 세력, 즉 클리포트가 바로 아시아 세계에 거한다는 것이죠. 어떤 의미로요. 따라서 그 어떤 세계보다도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질 수 있는 위험성을 안고 있는 것이 아시아 세계입니다. 따라서 이 본문은 1차적으로는 이 사무엘하 14장이 이 뒤에 나오듯이 압살롬, 다윗 왕의 아들 압살롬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중적인 의미로서 카발라학자들에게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네페시로서의 영혼을 버리지 않으신다, 버릴 마음이 없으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구절로 이제 인용하고 있습니다. The banished one refers to King David's son Absalom, who had fled from his father after having his half-brother Amnon killed in revenge for violating Absalom's sister Tamar. 여기서 이제 버려진 자를 의미하는 것은 바로 다윗 왕의 아들 압살롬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무엘하 14장을 보시면 요압 장군인가요? 이제 한 여인을 시켜서 다윗 왕을 찾아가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 버려진 자라는 것은 다 압살롬을 가리키는데요. 이 압살롬은 지금 현재 아버지로부터 도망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압살롬의 누이, 그 누이 이름이 타마르인데요. 그래서 한국어 성경엔 다말이라고 써있죠. 이 다말을 이복, 이제 배다른 형제인 암논이 겁탈을 했습니다. 암논이 잘못을 한 거죠. 근데 그 소식을 듣고 화가 난 이 타마르의 이제 형제인 이제 압살롬이 복수를 해준 거죠. 그래서 암논을 이제 죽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 사실을 알까봐 이제 도망가는 거죠. 물론 알게 돼서 이제 다윗 왕도 이제 화를 내지만요.
그래서 지금 압살롬은 도망가고 있는 상태이고, 그래서 압살롬은 현재 이 이야기에서는 이제 버려진 자를 대표하는 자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약간 카발라적으로 보면 이제 어떤 분노에 이기지 못해서 이제 죽음으로 복수를 하는 어떤 대목은 어떤 심판의, 하나님의 심판의 속성이 왜곡되거나 혹은 가혹하게 이루어진 어떤 현상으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다윗왕을 하나님의 대변에 본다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뭔가 찔림이 있어서 이제 도망치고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는 모습을 또한 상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 구절은 다윗 왕에게 하고 한 여인이 다윗 왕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그녀는 그에게 묻죠. To allow Absalom to return home. 압살롬, 당신의 아들 압살롬을 궁전으로, 즉 집으로 돌아오게 해달라라고 요청하는 대목입니다. However, 하지만 the sod, the aesthetic understanding of the verse is that. 하지만 우리가 유대교에서 이야기하는 네 가지 성경 해석이 있죠. 큰 틀에서요. 거기에 보시면 이제 파르데스로 표현했을 때 마지막 S에 해당되는 sod, 신비적인 해석에 따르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It is talking about the nefesh of a person. 이 본문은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nefesh, 가장 낮은 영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즉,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혼 중에 가장 낮은 영혼인 네페쉬가 하나님께 이렇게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즉, 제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처해 있는 세계는 클리포트, 어둠의 세력이 가장 판을 치고 있는 세계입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 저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라고 요청하는 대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Therefore, 따라서, because of this concern, the remedy of the nefesh is that God does spare Isa, the nefesh. 따라서 이러한 어떤 생각 가운데서 이 네페쉬를 위한 어떤 대처법, 대안으로서는 하나님께서 이사, the nefesh를 이제 버리는 것이 가능할 수 있겠죠. 여기서 이제 spare라는 게 히브리어로 이사인데, 이사라는 뜻에는 뭔가 옮기다라는 의미도 있고, 요 뒤에 나오네요. lift up, 들어 올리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네페쉬를 구하기 위한 하나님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그냥 네페쉬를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분리시켜서 영적으로 위로 그냥 당기고 올려주시면 되죠. 그냥.
The word employed by the verse, Isa, is translated as spare. 본문에서 이제 spare, 뭔가 남겨두다라고 번역된 이 이사라는 동사는 사실 보다 더 문자 그대로 읽으면 lift up, 뭔가 들어 올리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Which leads to following aesthetic explanation of the verse. 이러한 어떤 언어적인 어떤 뉘앙스에서 다음과 같은 신비로운 해석이 가능한데요. In other words, 다시 말하면 God does not lift up. In other words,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does not lift up and raise a person in order to give him another nefesh from a higher level than that of his actual root. 그러니까 가장 쉬운 방법은 하나님께서 네페시라는 영혼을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둠의 영역에서 끌어올려주면 되는 거죠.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not lift up, 들어 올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spare이라는 뜻 대신에 이 노세라는 게 이제 같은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아, 같은 동사입니다. 근데 이제 들어 올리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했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네페시에 대한 대처 방안으로서 우리의 그 네페시라는 영혼을 영적인 더 높은 세계로 들어올리시지 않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즉 다시 말하면 들어올린다는 의미는 우리에게 이제 또 다른 네페시를 더 어떤 높은 세계로부터 또 다른 네페시를 주시기 위해서 본래 가지고 있던 것보다 더 높은 수준의 네페시를 주시기 위해서 어떤 기존에 있는 네페시를 영적으로 들어올리시지 않습니다. That would necessitate leaving behind the first one in its place. 왜냐하면 그것에 하나의 제기될 수 있는 문제점은 이렇게 하시게 되면 기존에 있던 처음 있던 우리가 가지고 있던 네페시는 원래 자리에 남겨지게 되겠죠. 즉, leaving it vulnerable to the klipot there. 즉 어둠의 영향, 어둠의 세계 가운데에 기존에 있던 네페시를 그냥 남겨두고, 그러니까 버려두고 우리는 그냥 더 높은 곳에서 주시는 또 다른 네페시를 받아서 영적으로 올라가는, 그러니까 우리는 구원을 받지만 우리의 네페시는 밑에 남겨져서 버려지는 이러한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In other words, as the person moved to a higher level of nefesh, the lower level of nefesh that was left behind would no longer be in use, which would render it vulnerable to the klipot.
즉, 좀 의역을 하면요. 어떤 입장에서, 즉 우리의 입장에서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으로 하나님께서 또 다른 네페시를 우리에게 주심으로써 우리가 영적으로 더 높이 올라간다면 사실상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네페시는 필요가 없게 되겠죠. 그러면 그 네페시는 뒤에 남겨지게 되고 우리 입장에서는 쓸모가 없습니다. 더 이상. 그러면 그 영혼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냥 어둠 가운데서 어둠의 세력 가운데 취약한 상태로 어둠의 세력의 먹잇감이 되겠죠. Accordingly, 따라서 he does not give him another nefesh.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실상은 accordingly or in fact he does not give him another nefesh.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다른 네페시를 주시지 않습니다. 즉, 더 높은 세계로부터 오는 더 수준이 높고 고상한 네페시라는 영혼을 주시지 않고요. Rather, 오히려 the original nefesh itself ascends upward according to the person's actions up until the level of the Keter of Asiyah. 오히려 하나님은 이런 다른 방법을 선택하십니다. 즉, 기존에 있던 네페시 그 스스로 영적으로 상승하여 아시아계의 케테르의 수준까지 도달하는 것이죠. 그럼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행하는 행동들. 누누이 말씀드리면 여기 행동은 이제 생각과 말과 몸가짐 모든 것을 포괄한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물질적인 세계에서의 우리의 표현을 통하여 그것에 따라서 네페시가 스스로, 그러니까 오리지널 네페시가 스스로 올라가는 거죠. 아시아계의 케테르까지. 즉 결국 우리는 이 땅에서 결코 또 다른 네페시를 받지 않습니다. However, 하지만 this is not the case in Yetzirah and the other worlds. 하지만 이러한 현상은 아시아계에만 있는 거고요. 예츠라계 이상부터는 그렇지 않습니다. Where his ruach or his neshama remains on the level of its root. 왜냐하면 예츠라 세계에서는 루아크의 영혼이 그 자리에 남게 됩니다. 자신이 뿌리를 두고 있는 그 자리에 남게 되고요. 그 다음에 브리아 세계는 네샤마가 그 자리에 남습니다. Instead, 대신에 the person earns additional higher ruach commensurate with the perfection of his deeds, as discussed earlier. 즉, 우리는 이전에 설명한 바 같이, 이전 영상에 나온 바 같이 우리가 어떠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함에 따라 그것에 적절한 어울리는 영혼을, 루아흐를 추가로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에 보시면 아시아계는 우리가 원래 우리의 영혼이 뿌리를 박고 있는 그 속성 혹은 그 세피라를 가지고 영적으로 상승을 하죠. 그래서 그것을 표현할 때 뭐 아시아 세계의 뭐 루아흐의 말쿠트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서 결국은 아무리 올라가도 말쿠트는 그대로 말쿠트인 걸로 올라갔었죠. 그렇게 한 이유는 만약 말쿠트가 아니고 예소드로 그냥 체인지해서 올라간다 치면, 다르게 표현하면, 돌려서 말하면 기존에 내가 뿌리를 두고 있던 영적인 차원은 버려진다는 거죠. 내 뒤에 남겨진다는 것이죠. 그럼 그 남겨지는 것은 어떤 의미로는 어둠의 세력 가운데에 사용되거나 혹은 희생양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좀 이제 비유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요. 그 이유는 그럴 수 있는 게 아시아계라는 세계는 굳이 예를 들면 70대 30으로 봤을 때 70%의 어둠의 세력과 30%의 거룩한 세계, 이렇게 좀 그 세력 간의 영향력이 어둠이 더 강한 세계를 아시아계라고 표현합니다. 반면에 예찌라 세계부터는 50대 50 어느 정도 이제 견딜 수 있고, 네, 브리아 세계면 오히려 역전이 돼서 70%의 거룩함과 30%의 어둠이 지배하는 세계로 표현하죠. 그렇게 봤을 때 우리는 상식적으로 그냥 아시아계에 남겨진 영혼은 어둠의 공격을 끊임없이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자연스럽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영혼도 버리실 마음이 없는 하나님께서는 이번 본문인 사무엘하 14장 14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아무것도 뒤에 남겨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아시아계에 있는 영혼만큼은, 네페시만큼은 한 단계 한 단계 그냥 단순히 상승하면서 뒤에 내버려 두고 올라가지 않고 본래 가지고 있는 네페시를 가지고 step by step으로 스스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올라가는 시스템을 만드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게 이제 아시아계와 다른 세계의 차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찌라 세계나 브리아 세계, 아찔루트 세계와 같은 상위의 세계들은 상대적으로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영향력을 덜 받기 때문에 위험성이 덜 하기 때문에 그 세계에서는 그냥 내가 영적으로 성장을 하게 되면 새로운 영혼을 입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옷을 갈아입듯이 이렇게 더 높은 수준의 <clears throat> 영혼을 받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이것도 <clears throat> 설명이 좀 오묘한 게요. 영적인 세계는 기존 게 사라지는 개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뭐 1년 전에 약간 인문학적으로 표현하면 1년 전에 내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다. 뭐 이런 느낌처럼 약간 영적인 세계도 기존의 말쿠트에서의 나의 성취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예소드에 내가 있다. 이런 식으로 뭔가 아동 발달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뭔가 과업을 성취해야지 점점 바르게 성장할 수 있는 것처럼 좋은 쪽으로 혹은 이제 후대까지 이렇게 뒤에 내후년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처럼 그 영향력은 계속 가지만 좀 더 표현법이 이렇게 옷을 입듯이 이렇게 나를 더 둘러싸인다. 그래서 주로 카발라에서는 그걸 표현을 이렇게 decoration으로 많이 표현하죠. 이렇게 내 몸을 장식하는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뉘앙스가 이제 예찌라 세계의 위로, 예찌라 세계부터는 그렇게 표현되지만 아시아 세계는 아무래도 보다 더 약간 전쟁터 느낌이 나기 때문에 스스로 생존해서 올라가는 느낌이 더 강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Beyond the world of Asiya, the holiness is such that the Klipot can no longer latch onto a vacated soul level. 여기서 이야기를 하죠. 아시아 세계만 넘어가면, 이 아시아 세계를 넘어가면 하나님의 거룩함이 보다 더 강렬하기 때문에 그 세계에서는 이제 클리포트가 더 이상 이제 크게 힘을 쓰지 못하는 것이죠. Therefore, 따라서 the soul level from which person is ascending need not ascend with the person as he goes up from level to level. 따라서 예찌라 세계부터는 이러한 어둠의 세력의 영향력이 약하기 때문에 기존에 우리가 스타트할 때 지니고 있었던 그 영혼을 굳이 데리고 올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남겨둬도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This is the ecstatic meaning of the well-known statement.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잘 알려진, 이 당시에, 이 글을 쓸 당시에 잘 알려진 어떤 신비로운 의미를 가진 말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Everyone, every person can be like our teacher Moses if he is willing to perfect his actions. 즉, 누구든 스스로 이 땅에서의 모든 행동들을 완성할 의지를 가지고 있다면 누구나가 모세처럼 될 수 있다. 우리의 스승 모세처럼 될 수 있다라는 것이 이 당시에 가장 잘 알려진 말이었다고 합니다. 즉, 누구나가 모세처럼 될 수 있다는 것이죠. For by doing so, 이렇게 모세처럼 뭔가 모든 행동, 말, 생각에 있어서 성취를 하게 되면, 완성을 하게 되면, 영적으로 이제 완성을 하게 되면 그로 인해서 he continues to acquire higher levels of ruach until he finally attains the uppermost level of Yetzirah. 그렇게 되면 예를 들어 우리가 아시아계를 통과해서 루아크 세계에 들어왔을 때 예츠라 세계의 네페시부터 이렇게 하나씩 성장해 가겠죠. 그러면 우리도 모세처럼 우리의 행동을 고쳐나가면서 영적으로 성장을 해나가면 예츠라 세계의 케테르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마찬가지로 계속 영적으로 성장을 한다면 우리는 궁극적으로 브리아 세계에서도 브리아 세계의 이 케테르인 네샤마를, General 네샤마를 얻게 되겠고, 마찬가지로 아칠루트계에서도 그럴 것입니다. 라고 해서 이전 영상에 나왔던 아시아계는 다른 세계와 다릅니다 라는 것을 보다 더 확실하게 설명해주고 있고, 그 근거 본문으로서 사무엘하 14장 14절을 인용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